반도체 클러스터 그 산단 관련해 가지고 그 공급 공업용수에 대한 용수 관로 관련된 좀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처음에 용인의 반도체 산단이 들어온다고 했을 때 과연 이 막대한 용수를 과연 어떻게 어, 수급할 것인가가 굉장히 이슈가 됐었고, 뭐 화천댐에서 온다, 뭐 새로운 댐을 만든다, 이천보에서 온다, 다양한 논의가 있었지만 지난 오월 환경부에서는 팔당댐에서 광주시를 관통해서 용인까지 가는 관로를 확정했습니다. 일 단계, 이 단계 사업으로 나눠서 추진되지만 총 사업비는 한 이조 이천억 원, 그러니까 거의 이 점 이조가 들어가고요. 하루에 공급되는 물 양만 해도 한 백칠, 그러니까 백칠만 톤. 광주시가 하루에 쓰는 양이 한 십만 톤 되니까 광주시 사십만 인구가 쓰는 거에 한 열 배 정도를, 어, 이제 용인 산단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. 혹시 이 용인 산단에 가는 이 통합 용수 공급과 관련해서 수자원본부가 수자원공사랑 한국수자원공사랑 논의하거나 협의한 내용들이 있나요?
어, 저희랑 협의 차원은 아니고요. 그쪽에서 하고 있는 어, 환경부랑 또 뭐 수자원공사나 이런 데서 하고 있는 내용을 저희가 그냥 어, 협, 협조를 받아서 내용만 알고 있는 정도입니다.
그러면은 이 광주라는 곳은 이 상수원을 보호하기 위한 또 수많은 규제와 또 어려움으로 처해 있는데, 이제는 이 관로를 놓으면서 일로의 관로의 공사로 인한 또 피해까지 받게 되거든요. 혹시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경기도가 어, 그 중간 조정자 역할이라든지 지원할 수 있는 부분은 없었을까요?
어, 이게 대부분 공사 부분이라서 저희가 어, 어떻게 뭘 하고 있는 그런 것은 없습니다.
음.
근데 다만 어, 뭐 그, 음, 네.
그러면 그 관로가 보통 하천을 따라가거나 도로를 따라갑니다. 좀 전 질문에서도 이 경기도의 하천 정비가 매우 중요하다고 했고, 상수원 주변도 그게 아직 미흡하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, 적어도 그 관 구경이 이 미터 가까이 되거든요. 그런 관을 눌 때 거길 지나가는 하천이라든지 도로에 대한 정비만큼은 수자원공사에 요구할 수 있는 거 아닐까요?
음, 네.
또는 그 큰 양의 물을 가져가는 거, 어차피 뭐 팔당호에 모인 물이니까 더 가져가면 어떻겠냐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, 사실 팔당호의 그 취수량을 줄이면은 수해 때의 그 수위를 조정할 수 있는 여유의 폭이 커지고, 그 주변의 인근의 주민들은 수해에서 더 안전한 그 수해, 그 수위를 조정할 수 있는 유동성이 확보됩니다.
네, 네.
하지만 이만큼의 물이 또 취수된다고 하면은 그 수위 조정에 대한 논의는 이제 끝났어요. 단절될 수밖에 없거든요. 이 등등의 여러 가지 파급되는 여러 가지 부정적인 효과들이 있습니다. 그 이유들이 있고요. 그런 부분에서 저는 이 경기도의 수자원본부가 좀 더 큰 역할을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은 국가적으로 중요한 사업이고 해야 될 사업이라고 할지라도 그 큰 사업 안에서 소수의 지역 주민들은 또 큰 희생을 또 강요받을 수밖에 없거든요. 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수자원본부가 좀 큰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
아, 네, 그, 아, 저희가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예, 광주시에서 요청하시는 바를 어, 이렇게 저희가 수렴을 해서 한번 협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본부장님 생각 어떠신지요?
근데 예, 근데 그 부분이 아무래도 어, 그 클러스터를 어, 하고 있는 그 산업 입지과나 이런 데 쪽이랑 같이 협의를 해서 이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.
음.
왜냐하면 그쪽 사업을 위해서 이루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예, 한번 그쪽이랑 한번 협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이게 지금은 이 관로가 팔당댐, 광주와 산단이 있는 용인 두 개의 기초, 이 두 개의 기초 단체가 연결되어 있는 사업이긴 하지만 분명히 광역 사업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경기도에서 더 신경을 써야 된다고 생각하고, 용인 입장에서는 산단이나 더 큰 메리트가 있으니까 관로에 대해서, 그 관로를 통해서 주민들한테 무엇을 해줄까에 대해서 아무래도 더 적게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다고 하면은 전 경기도가 이러한 큰 사업에 대해서 조금은 중심적인 역할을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또한 이 관로를 통해 가지고 수자원과 관련된 여러 사업들을 추진할 수도 있거든요. 아까 말씀드린 하천 정비라든지 도로 정비뿐만 아니라 이 반도체 산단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수자원 기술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. 지난 시월 달에도 이 수자원 공사에서 이 초순수를 국산화했다고 언론 보도를 하고, 이 초순수에 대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등 공급한다라는 내용들의 그 언론 기사도 있거든요. 이렇듯 이 광주라는 곳이 상수원으로 지속적인 피해에 대한 그 피해만 받는 곳이 아니라 이러한 새로운 변화에 대해서 또 새로운 희망을 심을 수 있는 그런 고민들을 수자원본부에서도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